연결이 되...
어, 여보세요?
어, 어디야?
아, 지금 저기 집에 안 돼, 안 돼, 안 돼.
무슨 일? 어?
아, 그 아쉽네. 어?
오늘 두 번째 가게 가야 된다고.
그게 유튜버의 첫걸음.
혼자 못 가. 나
오늘 혼자 이제 가서 해봐야 된다.
알았어. 한번 그럼 외쳐줘.
칼국수, 칼국수.
안녕하세요. 칼국수 원정대 국수요정입니다. 오늘 가보실 칼국수집은 수원 화서동에 위치한 미정 본점인데요. 지난번에 기본 칼국수를 먹었다면 오늘은 바지락 칼국수. 리뷰 블로그 없어요. 근데 왜 가보려고 하냐면은 영수증 리뷰하는 거 있잖아요. 두 번, 세 번 가신 분들이 꽤 많아요. 숨은 맛집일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처음으로 혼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혼자 한번 외쳐볼게요. 칼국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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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칼국수. 오, 거의 다 왔습니다. 골목길. 자, 차 한 대 보내주고 감사합니다. 자, 여기, 아, 저기 있다. 미정. 가게 이름 미정. 예, 간판만 보면 오리 전문점 같은데 바지락 칼국수. 아, 여기 하나 써있네요. 바지락 칼국수. 안녕하세요. 혹시 영업하세요? 식사하는 거 영상 촬영해도 돼요? 저만 나오게 해도 상관없어요? 아, 감사합니다.
옆에 참기름이랑 열무김치 좀 넣어드릴게요.
아, 네네. 아, 보리밥이요? 네, 감사합니다. 일단 김치랑 열무랑 보리밥을 좀 먼저 에피타이저로 고추장 참기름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무, 열무 좀 넣고, 아, 참기름 둘러줘야지. 고추장. 얘 겉에는 오리 전문점이라고 나와 있는데 바지락 칼국수가 또 맛있다고 하고 들어오자마자 바지락 칼국수를 먹고 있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맛있게 비벼졌어요. 음, 맛있어. 맛있어. 또 빼놓을 수 없는 김치. 아, 막지. 아, 겉절이, 겉절이. 음, 보리밥. 국수는 면이라서 늘 밥이 좀 아쉬운데 이렇게 보리밥 나오는 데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어? 어, 이게 일 인분이에요?
네. 혹시 아까
아, 사장님, 저 음료수 혹시 뭐 있어요?
콜라, 사이다, 환타.
어, 환타로 하나 주시겠어요? 이거요. 많이 주신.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네.
와, 미쳤다. 이거 어떻게 다 먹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단 국물이 되게 맑고 면이 보시면 바지락 엄청나요. 국물 딱 바지락 육수 낸 것 같은 느낌? 일단 조개만 넣고 육수 냈을 때 그 맑은 거 뭔지 알죠? 딱 그건데, 아, 씨, 이거, 아, 이거 아직 유튜브 초보라 가지고 먹어볼게요. 미쳤. 와, 홀리 몰리. 아, 미쳤다. 여기 진짜 미쳤다. 너무 맛있다. 몇 찢었다. 바지락 끊임없어. 바지락 칼국수 먹을 때 그런 파들이 있어요. 조개를 하나 먹으면서 하나하나 까먹는 파가 있고, 다 까놓고 먹는 파가 있고, 저는 다 까먹고 먹는 파. 아, 진짜 맛있는데? 육천 원, 육천 원. 와, 씨. 일단 요 구성물을 보시면 애호박 들어가고 바지락, 어, 고추, 파, 파, 파. 그 외에는 뭐 없어요. 바지락을 까서, 바지가 신나면 바지락. <laughs> 먹어보자. 미치겠네. 너무 시원해. 이게 너무 좋다. 항아리 같은 그릇에 주는 거. 아, 대천 앞바다. 응, 한잔 해야죠. 면이 뭘까? 되게 탱글탱글하고 맛있네. 거의 한 망을 넣어주신 것 같아요, 바지락을. 자, 요렇게 하면은 이제 여기 국물 다 끝났고, 이러면은 푼 의미가 있, 의미가 있죠. 보여드리기 위함이죠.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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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제가 바지락이 너무 아파가, 너무 많아가지고 까다 보면은 여기, 여기 되게 아픈 거, 여기, 여기 되게 아픈 거. 지금 그 상태예요. 지금 다 깠고요. 보이시죠? 엄청. 자, 그러면 이제 바지락 칼국수를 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이 국물이 질리지 않는 맛이에요. 질리지 않는 맛. 계속 계속 맛있고 먹을수록 새롭고. 이게 막 김치에 손이 안 가잖아. 김치에 한 번도 손이 안 갔어. 이걸 먹는데. 왜? 이게 너무 맛있으니까. 아, 잘 먹었다. <coughs> 어, 어떻게 이러지? 아이씨. 아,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는 식사 한 그릇. 진짜 최고였어요. 사장님, 계산 좀 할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미정 본점 화서동입니다. 아유, 안전벨트 씨. 아유, 배불러가지고 씨, 안전벨트가 불편하네. 수원시 팔달구 화서동에 위치한 미정 본점에 갔는데, 갔다 왔는데, 바-, 일부러 바지락 칼국수를 찾아보고 이제 왔거든요. 근데 일단 너무 맛있었어요. 깜짝 놀랐네. 외관은, 외관은 뭐 오리, 팥칼국수, 바지락 칼국수는 아까 봤듯이 한 켠에만 요렇게 써 있어요. 맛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갔는데 들어가자마자 오리 훈제 같은 걸 먹고 있고 바지락을 일 인분 시켜서 먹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한 분도 바-, 칼국수를 드시면서 소주 한 잔 걸치고 계시고, 가게 내부가 일단 상당히 깨끗하다. 어, 쾌적해요. 두 가지가 있어요. 테이블에 앉을 수가 있고 좌식으로. 두 번째로 에피타이저로 보리밥 나왔는데 보리밥 상당히 맛있었습니다. 보리밥하고 열무랑 이렇게 초장이랑 참기름 살짝 둘러가지고, 뭔지 알죠? 그렇게 해서 이제 싹 먹었고, 그걸로 이제 입맛을 싹 돋구다 보니까 바지락 칼국수 이만한 게 이거를 다 먹을 수 있을까 싶었는데 다 먹었고, 무엇보다 이게 이 세트가 보리밥, 열무, 김치, 바지락 칼국수 요 세트가 육천 원인 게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육천 원? 어디서 육, <laughs> 육천 원, 육천 원. 국물 대천 앞바다였어요. 한 숟갈 먹는 순간 대천, 두 숟갈 먹으면 오이도, 세 숟갈 먹으면 거의 뭐 인천 앞바다, 서해, 서해를 느낄 수가 있죠. 서해를. 서해 바다를 품은 육수였다. 그리고 면이 상당히 독특했던 게 살짝 회색빛이 돌아요. 호로록 먹었을 때 살짝 뚝뚝 끊기는 거 없이 쫄깃쫄깃 탱글탱글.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바지락 칼국수니까 바지락인데 바지락을 충분히 먹을 만큼 많이 있다. 보셨죠? 막 이렇게 쌓인 거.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 가게가 굉장히 깔끔하다. 일 다시 일 번으로는 좌식과 테이블석이 있다. 두 번째, 보리밥. 어, 칼국수 먹기 전에 굉장히 맛있었다. 세 번째, 육수가 서해를 품은 육수였다. 그리고 네 번째, 면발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끊기지 않게 맛있었다. 다섯 번째, 사장님의 디테일한 배려심. 자, 총평! 화서동 미정 본점 최고입니다. 제가 수원에 있는, 어, 백오십육 개의 칼국수집을 다 가보는 그날까지 칼국수, 칼국수, 칼국수!